안녕하세요. 초등학교 6학년 엄마이자 티칭 경력 7년차인 영어 선생님 김수정 수지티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아이 홈스쿨링을 하고 싶어서 서점에 들렸다가 여러 책을 보게 되었는데 미국 교과서 리딩 시리즈가 굉장히 단계별로 탄탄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고, 당시에 이제 기회가 있어서 세미나를 듣게 됐어요. 키출판사에서 하게 된. 세미나에 가보니까 그 커리큘럼이 정말 튼튼하게 잘 돼 있어서 아, 이 책으로 그냥 끝까지 아이랑 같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끝까지 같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laughs> 첫 번째는 분야별로 소셜이면 social, math면 math, music, art 이런 식으로 분야별로 처음 단계에서 쉬운 단어로 시작해서 단계별로 들어갈수록 확장되는 단어와 함께 깊이 있는 내용이 좋았고요. 그리고 다양한 material, 단어 워크지라던가 강의, 원어민 선생님과 같이 하는 강의 같은 material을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홈스쿨링으로도 아주 좋았습니다. 모든 원어민 선생님 강의가 교재 기반으로 된 강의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많이 하였고, 레벨이 올라갈수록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도 리스닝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선 책에 나와 있듯이 프리뷰로 단어를 익혔고요. 그리고 mp3 파일을 들으면서 아이와 같이 따라서 읽고 그 내용을 이제 파악하면서 해보고, 그 옆에 나와 있는 아웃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전체적인 이야기의 구조를 바탕으로 해서 세부적으로 좀 분석하면서 읽어보았고요. 그리고 다 파악하고 나서는 자기 입으로 읽으면서 녹음을 해보고, 또 같이 나와 있는 material 같은 거, 단어지라던가 강의 같은 거 같이 보면서 했고, 또 끝나고는 워크지에 나와 있는 단어 정리, dictation 이런 거 같이 이용해서 하니까 아이가 잘 따라오고 좋아했습니다. 미국 교과서 읽는 리딩이 질문지나 모든 것이 영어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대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교과서 읽는 리딩은 도장 깨기다. 네, 초등학생들과 같이 하다 보니까 스탬프 받는 것처럼 한 단계 한 단계 해 나가는 것에 대한 성취감을 느끼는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K가 끝나면 이지, 이지가 끝나면 베이직, 베이직이 끝나면 코어, 이런 목표를 가지고 계속 하는 것도 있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코어 3까지 끝내고 나니까 매 레벨이 끝날 때마다 아, 내가 할 때는 힘들었는데 이거 끝냈구나. K가 끝났고 이지가 <laughs> 끝났고 베이직이 끝났고 드디어 코어가 끝났구나. 이런 힘듦을 약간 좀 이렇게 내려주는 성취감이 정말 배를 느끼더라고요. 배로 아이들이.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laughs>